너무 맛있어요. 어? 맛있어. 뭐야? 이제 라이센스. 와 간을 지금 왜 이렇게 기가 막히게 하세요? 아와 완전 말도 안돼. 와. 벌써 맛있다. 아니 생쌀로 먹는데 왜 이렇게 맛있어요? 맛있죠. 예. 네. 그 쌀이 익으면 아, 진짜, 진짜 맛있어요. 정말. 응. 맛있어. 음다 같이 여기 줄서 가지고 이거 채운 다음에 저 꼬챙이 드릴게요. 꼬챙이로 오므리는 거예요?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이거 이 봐주세요. 네. 이게 맛있는 게 맛있는 거 속으로 또 들어가는 거잖아요. 그렇죠. 아이고. 우와. 자, 이렇게 해서. 오케이, 이렇게. 오케이. 오케이. 야, 미쳤다. 저게 되네. 저게 돼. 꾹꾹 눌러서 단단하게. 너무 재밌다. 아니, 양념 너무 맛있다. 그러니까요. 그러니까요. 자, 이거 찍게어요찍게요 음. 예스, 예스. 와. 그리고 저 갑오징어에서 나오는 그 감칠맛이 저 안에 다 배어 들어가잖아요. 찌면서. 오, 어, 진짜. 10분만 재주세요 와, 이거 10분만 하면 돼요? 네. 10분. l e t 푹다잉 최초 갑오징어 순대입니다. 와 이거는 너무 기대된다.